우리 다 함께 하나님의 말씀 보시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칠 장 삼십 절에서 사십삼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칠 장 삼십 절에서 사십삼 절 말씀입니다. 우리 다 찾으신 줄 알고 다 같이 합독하시겠습니다. 사십 년이 참에 천사가 시내산 광야 가시나무 떨기 불꽃 가운데서 그에게 보이거늘 모세가 그 광경을 보고 놀랍게 여겨 알아보려고 가까이 가니 주의 소리가 있어 나는 네 조상의 하나님 즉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이라 하신대 모세가 무서워 감히 바라보지 못하더라. 주께서 이르시되 네 발의 신을 벗으라. 네가 서 있는 곳은 거룩한 땅이니라. 내 백성이 애굽에서 괴로움 받음을 내가 확실히 보고 그 탄식하는 소리를 듣고 그들을 구원하려고 내려왔노니 이제 내가 너를 애굽으로 보내리라 하시니라. 그들의 말이 누가 너를 관리와 재판장으로 세웠느냐 하며 거절하던 그 모세를 하나님은 가시나무 떨기 가운데서 보이던 천사의 손으로 관리와 속량하는 자로서 보내셨으니 이 사람이 백성을 인도하여 나오게 하고 애굽과 홍해와 광야에서 사십 년간 기사와 표적을 행하였느니라. 이스라엘 자손에 대하여 하나님이 너희 형제 가운데에서 나와 같은 선지자를 세우리라 하던 자가 곧 이 모세라. 시내산에서 말하던 그 천사와 우리 조상들과 함께 광야 교회에 있었고 또 살아있는 말씀을 받아 우리에게 주던 자가 이 사람이라. 우리 조상들이 모세에게 복종하지 아니하고자 하여 거절하며 그 마음이 도리어 애굽으로 향하여 아론더러 이르되 우리를 인도할 신들을 우리를 위하여 만들라. 애굽 땅에서 우리를 인도하던 이 모세는 어떻게 되었는지 알지 못하노라 하고 그때 그들이 송아지를 만들어 그 우상 앞에 제사하며 자기 손으로 만든 것을 기뻐하더니 하나님이 외면하사 그들을 그 하늘의 군대 섬기는 일에 버려두셨으니 이는 선지자의 책에 기록된 바 이스라엘의 집이여 너희가 광야에서 사십 년간 희생 제물을 내게 드린 일이 있었느냐. 몰록의 장막과 신 레판의 별을 받아들였으며 이것은 너희가 절하고자 하여 만든 형상이로다. 내가 너희를 바벨론 밖으로 옮기리라 함과 같으니라. 아멘.
오늘 말씀은 현재 스데반이 이스라엘 공회 앞에서 이제 대, 변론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스데반이 무엇 때문에 잡혀오게 되었습니까? 그것은 바로 유대 제, 유대 제, 대제사장들이 거짓 증인들을 세워서 이 스데반이 성전과 하나님이 계시는 그 성전과 또 율법에 대해서 모함을 하고 있다라고 거짓 증언을 하게 됩니다. 이에 대해서 유대인, 유대 대제사장들이 스데반에게 물어봅니다. 이 말이 사실이냐라고. 그 물음에 지금 스데반이 대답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스데반은 먼저 아브라함과 요셉의 이야기를 하고 지금 모세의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본문 일 절에 보시면 사십 년이 참회라고 되어 있습니다. 모세는 자신이 애굽의 왕자로 있으면서 이스라엘의, 이스라엘의 백성들을 구원하겠다라는 그런 비전을 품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이 서로 싸울, 싸울 때 그들을 중재하기 위해, 그들을 화해시키기 위해 갔을 때 그들이 뭐라고 합니까? 네가 갈리와 제사장이냐라고 하면서 그 모세를 거부합니다. 그 말 때문에 지금 모세는 미디안 광야로 가서 사십 년이 지난 후에 아주 놀라운 일을 겪게 됩니다. 모세의 나이로 따지게 되면 지금 약 팔십 세가 되었을 때 놀라운 일을 경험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 놀라운 일이 뭐냐면 천사가 시내산 광야 가시나무 떨기 불꽃 가운데서 그에게 보이거늘. 출애굽기 삼 장 이 절에 보시면 지금 스데반은 여기에서 천사라고 하고 있는데 출애굽기 삼 장 이 절의 말씀에 보시면 여호와의 사자가 와서 지금 가시나무 떨기나무 불꽃 가운데 불꽃 가운데서 이야기하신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나타나셔서 뭐라고 이야기하십니까? 삼십이 절 삼십삼 절입니다. 나는 네 조상의 하나님 즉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이라 하신대 모세가 무서워 감히 바라보지 못하더라. 주께서 이르시되 네 발의 신을 벗으라. 네가 서 있는 곳은 거룩한 땅이니라. 지금 당시 모세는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던, 하나님께서 조상들과 맺었던 그 언약을 아마도 잊어버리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자신이 이스라엘을 구원하겠다라는 그 비전도 아마 잊어버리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지금 오늘도 조상들의 이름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 그 그들의 하나님, 그 너희들의 조상은 죽었지만 그들과 맺은 언약은 내가 기억하고 있다라고 지금 모세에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서 내가 너 모세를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긴, 구원하기 위한 그 구원자로 세우겠다라는 것을 상기시켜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인간적으로 볼 때는 어떻습니까? 모든 희망을, 모든 희망을 다 버리고 미디안 광야로 가서 지금 사십 년째 살아가고 있습니다. 아마도 이제 나에게 뭔가 할 것이다 라는 것을 아무 생각도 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사십 년이 지난 그 바로 그때 모세에게 다시 찾아오셨고 그에게 이스라엘의 구원을 향한 그 약속을 상기시키고 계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모세에게 네 발의 신을 벗으라. 네가 서 있는 거룩한 네가 서 있는 땅은 거룩한 땅이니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먼저 네가 서 있는 그 장소가 거룩한 장소이다라는 것을 깨닫게 하십니다. 이 진술은요, 스데반이 유대인들에게 말하려고 했던 그 논제의 핵심 중에 하나입니다. 스데반을 정죄하던 유대인들은 오로지 예루살렘 성전만이 하나님이 계신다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그 성전을 거의 우상시 여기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지금 가나안 땅, 그 이스라엘 땅이 아닌 미디안 광야에 계셨고 거기서 하나님이 말씀하고 계신다라는 것을 스데반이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네 신을 벗으라, 그것은 거룩한 땅이니라. 하나님은 어디에나 계시며 그 하나님이 계신 그곳이 바로 하나님이 하나님의 성전이다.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그 장소가 바로 성전이다 라고 지금 유대인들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더 나아가 이스라엘의 괴로움과 탄식하는 소리를 들으시고 그들을 구원하시기 위해 내려오셨다라고 모세에게, 모세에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삼십오 절에 그들의 말이 누가 너를 관리와 재판장으로 세웠느냐 하며 거절하던 그 모세를 하나님은 가시나무 떨기 가운데서 보이던 천사의 손으로 관리와 속량하는 자로서 보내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세를 핍박하고 배척하고 더 나아가서는 그 모세를 거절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 모세를 기억하시고 모세에게 오셔서 이스라엘의 관리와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는 속량자로, 속량하는 사람으로 세웠다라고 이야기하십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와 함께 하심으로 말미암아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하게 되었고 더 나아가 홍해 사건, 광야의 사건으로 통해서 많은 기적과 기사들을 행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리고 모세는 어떤 사람이었냐면 삼십팔 절에 시내산에서 말하던 그 천사와 우리 조상들과 함께 광야 교회에 있었고 또 살아있는 말씀을 받아 우리에게 주던 사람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지금 모세는 하나님께서 보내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던 그 천사와 함께 있는 사람이다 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하고 있고, 더 나아가서 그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 그 광야에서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교회를 이루고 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서 모세는 또 살아있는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서 그 하나님의 말씀을 이스라엘 백성, 하나님 백성에게 전해주던 그 사람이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스데반이 진정으로 하고 싶었던 그 말을 오늘 이야기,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그 요점이 뭐냐면 바로 삼십구 절입니다. 지금 스데반이 유대인들에게 중심적으로 이것을 말하고 싶어서 지금 삼십구 절에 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삼십구 절 함께 다 같이 읽겠습니다. 우리 조상들이 모세에게 복종하지 아니하고자 하여 거절하며 그 마음이 도리어 애굽으로 향하여. 아멘. 그들은 천사와 함께 있었던 모세를 배척하고 거절하였습니다. 그리고 그 모세를 복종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마음은 이미 이집트로 돌아갔습니다. 여기서 스데반은 그들이 단지 그 애굽, 애굽 사람들이, 아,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마음이 애굽을 향하고 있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이 말을 헬라어를 살펴보니까 그들이 단지 돌아가려 하는 그 마음을 가지고 있었던 것이 아니라 이미 그들의 마음이 이집트로 돌아간 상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들의 몸은 지금 비록 광야에서 모세와 천사와 함께 있었지만 그들은 이미 모세를 배척했고 모세와 함께 하나님을 배신하고 이집트로 돌아가 버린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께서 주신, 더 나아가서 그들은 하나님께서 주신 생명의 말씀을 따라 살기보다는 이집트에서 살아갔던 그 방식대로 이미 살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 증거가 무엇일까요? 바로 다음 절에 나오는 내용입니다. 모세는 하나님께 십계명을 받기 위해 시내산에 올라갑니다. 시내산에 올라가서 십계명을 받게 되는데 모세가 내려오는 것이 더디, 더디어지게 되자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론에게 부탁을 하게 됩니다. 어떤 부탁이냐면 아론에게 신들을 만들어 달라라고 요청을 합니다. 그리고 그 신들은 자신들 앞에서 인도할 신이 되게 해달라라고 합니다.
지금까지 그들을 인도했던 모세는 시내산 꼭대기에서 사십 일 동안 하나님과 함께하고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백성들은 그것을 못 참고 모세를 배신합니다. 그들이 모세를 대신하여서 선택하였던 것은 금송아지였다라는 것입니다. 이집트에서 온갖 종류의 우상을 섬기며 살았던 그들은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과 모세보다는 눈에 보이는 그 우상을 필요로 했다, 그 우상을 섬기기 원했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라는 것은 오늘 스데반은 이 모세라는 사람과 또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에게 복종하지 아니하고 그들의 마음이 도리어 애굽을 향하였다라는 이 말을 전하고 싶었는데, 왜 스데반은 이 이야기를 통해서 유대인들에게 뭔가를 깨닫게 해주고 싶었던 것일까요? 저도 과연 모세, 스데반이 이 이야기를 통해서 유대인에게 무언, 뭘 말하고 싶었던 걸까라고 생각하던 것, 생각하던 중에 한 가지 깨달은 것이 있습니다. 모세는 사십 세가 되던 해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거절을 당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거절을 당하고 미디안 광야로 가서 아들을 낳고 살게 됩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거절당하였던 그 모세를 하나님께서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신 그 관리와 속량하는 자로, 구원자로 세우셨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한 것을 더 나아가서 하나님께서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시기 위해 이 땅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를 세우셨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백성을 구원하시기 위해 예수님을 세우셨는데 이 예수님을 이스라엘 백성들은 거절하고 더 나아가서는 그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고 죽이셨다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예수님을 거절하시, 그 예수님을 거절하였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예수님을 어떻게 하셨습니까? 하나님께서는 그 예수님을 다시 메시아로, 하나님의 구원자로 다시 그를 살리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어떻게 합니까? 그럼에도 유대인들은 그 예수님을 거절하고 거부하고 그의 말씀을 듣기보다는 자기가 생각하는 대로, 자기의 편의대로 생각하며 살아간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처럼 이스라엘 백성들도 어떻습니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모세를 세워줬습니다. 모세를 세워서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의 놀라운 이적을 보여주셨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모세를 복종하지 않았고 그 모세를 거절하였고 더 나아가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거절하였고 자신들의 마음은 항상 우상, 그 애굽을 향하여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보면서 더 나아가서 오늘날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 그 부활 사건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그 권세를 누려, 누리게 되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날 우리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오늘날 우리의 모습이 유대인의 모습들, 하나님의 말씀을 들음에도 불구하고 그 예수 그리스도를 거절하고 자신의 마음대로 살아가는 그 모습을 살아가고 계시지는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모세를 세워서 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하시고 구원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모세를 거절하고 애굽을 향하고 우상들을 바라보는 것처럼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자, 하나님의 백성된 자임에도 불구하고 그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잊어버리고 이 세상의 것, 우리 눈에 보이는 것들을 바라보며 살아가고 있지는 않으신지를 다시 한번 점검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를 살아가실 때 다시 한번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는 그 하나님, 우리 가운데 구원자가 되시는 그 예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살아내는 여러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